일부 당 내부에서 왜 이렇게 한동훈 전 대표한테만 가혹한 기준을 들이대는가. 3년 전 대선 때도 홍준표 후보가 졌죠. 윤석열 후보에게. 선대위 참여 안 했습니다. 유세 안 했습니다. 그런데 왜 한동훈 후보만 <laughs> 자꾸 선대위 안 들어오느냐, 왜 유세 안 하냐, 왜 안 도와주느냐, 안 도와주니까 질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탈당한 홍준표 후보한테는 하와이까지 현역 의원들 막 몇 명 가서 하는데 한동훈 후보한테는 안 그러잖아요.
윤 대변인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그 한동훈 전 대표가 선대위 참여하지 않고 이제 어제부터 그 활동 독자 유세를 하고 있는데 사실 뭐 이런 장면을 보고 뭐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뭐 이명박 박근혜를 보는 것 같다 뭐 이런 평가도 하셨는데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제 언론 또 일부 당 내부에서 왜 이렇게 한동훈 전 대표한테만 가혹한 기준을 들이대는가. 이명박 박근혜 두 분 2007년에 정말 치열하게 경선했어요. 1.5%포인트 차로 박근혜 후보가 졌거든요. 민심에서 져가지고. 그럼 그 다음에 선대위에 참여했느냐? 안 했습니다. 유세 안 했습니다. 3년 전 대선 때도 홍준표 후보가 졌죠. 6%포인트 차로 윤석열 후보에게. 선대위 참여 안 했습니다. 유세 안 했습니다. 대구에 한번 밤에 윤 대통령 유세할 때 단상에 오른 적은 있어요. 그때 형님 뭐 이러면서 한번 껴안은 적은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그런데 왜 한동훈 후보만 <laughs> 자꾸 선대위 안 들어오느냐, 왜 유세 안 하냐, 왜 안 도와주느냐, 안 도와주니까 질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역으로 한동훈 전 대표의 정치적 영향력에 대해서 의식하고 뭐 그런 말씀하시는 걸로는 생각을 하는데, 아니 탈당한 홍준표 후보한테는 하와이까지 현역 의원들 막 몇 명 가서 그렇게 하는데 한동훈 후보한테는 안 그러잖아요. 모순된 질문 같은데요.
아까 그 저희 동아일보 김성모 기자 그랬는데 뭐 의원들이 선거운동 열심히 하는지 뭐 일지적으로 뭐 이렇게 지시를 내렸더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거는 김문수 원래 캠프 분들이 독자적으로 하고 있는 걸로 봐요.
예.
지금 당 선대위하고 김문수 캠프에 원래 계셨던 분들하고 화학적으로 결합이 안 돼 있는 상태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거기서 작성한, 그래서 선대위 내부 고위직 분들도 그 리스트에 들어가 있다, 이런 보도가 있잖아요. 예.
지금 한동훈 전 대표의 뭐 정치적 영향력 뭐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뭐 차기 국민의힘 당권과도 연결이 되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뭐 민주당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정치적 감각이 탁월한 홍준표 전 시장이 뭐 당권을 먹을 것이다 이런 평가도 최근에 했는데 그런 어떤 물밑 당권 경쟁에 대해서는 좀 민주당 측면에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뭐 박지원 의원께서는 저보다 훨씬 더 정치 고수시니까. 근데 저는 홍준표 전 시장의 차기 당권 아까 본인은 노리고 욕심을 낼 거라고 말씀은 드렸습니다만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보고요. 사실 차기 당권은 한동훈 전 대표랑 친윤 세력 중에 누군가 사실 친윤 대 한동훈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 한동훈 전 대표가 좀 역할을 좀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은 했었어요. 왜냐면은 그래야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친윤 쪽에서는 계속해서 뭔가 배신자 프레임으로 한동훈 전 대표를 몰아가고 있는데 배신자 프레임에 또 적절하게 또 하나 소스 양념이 추가될 수 있는 거는 너 대선 때 역할 잘 안 했잖아. 선대위 안 맡았잖아. 배신자 맞잖아. 라고 또 밀어붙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공격을 안 받기 위해서라도 뭐 하나 맡으면서 좀 하는 게 낫지 않겠나라는 좀 판단했어요. 왜냐면은 안철수 후보가 또 하고 있잖아요. 안철수 후보는 나도 똑같이 탄핵 찬성했고 비상계엄 잘못됐다고 주장했지만 윤석열 대통령과 절연해야 된다고 했지만 나 선거 뛰고 있잖아 라고 얘기하는 안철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저는 안철수 의원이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친윤이 그 얘기할 것 같아요. 친윤에서 야 안철수 의원은 했잖아. 근데 넌 안 했잖아. 넌 배신자야. 또 이 프레임 갖고 차기 당권 때 분명히 한동훈 전 대표 공격할 것 같아서 그런 공격에 좀 여지들을 좀 안 남기기 위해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었어요.
너무 정치공학적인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안철수 의원은 그런 말씀 하실만 해요.
그런가요?
난가라고 또 생각할 겁니다. 1등, 2등, 3등 이제 1등은 이제 후보 됐고 한동훈 후보는 2등이지만 지금 이렇게 돼 있고 3등은 탈당하셨으니까 그 다음은 나다. 내가 당 도와주면 친윤이 이제 나를 밀어서 내가 당권을 잡고 아마 그 생각 하실 거예요. 근데 친윤은 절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 우리는 알고 있을 거고. 글쎄요. 당권 관련해서 그럼 저는 친윤이 만약 그런 얘기를 한다면 그렇게 후보로 옹립하고자 했었던 한덕수 전 후보에 대해서는 왜 아무 얘기도 안 하느냐. 그러면 전략적 실패를 그냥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스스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한덕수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비록 후보는 못됐지만 한덕수 후보가 나와서 김문수 후보와 같이 돌아다니면 이길 수 있다. 이 논리가 맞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왜 한동훈 후보한테 자꾸만 안 도와주냐고 얘기를 하는 건지
한덕수 후보가 뭐 유세에 등장할 가능성은 시시콜콜 보도들이 나오더라고요.
별 관심이 없는데요.
네네.
사실은 그분이 나올지 안 나올지 글쎄요.
<laughs>
나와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왠지 그렇게 말씀하면 왠지 친윤 측에서는 한덕수 전 총리는 당권 이제 정치 안 하실 분이다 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 <laughs> 정치를 하실 거였으면 국민의힘에서 계속 정치를 한동훈 전 대표라면은 해야 되지 않겠냐는 논리로 또 공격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공격이 제가 그냥 바로 맞받아칠 수도 있는 수준이거든요. 친윤 역할 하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아무튼 한덕수 전 총리가 뭐 차기 국민의힘 당권에 나올 가능성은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지금 그분은 분기탱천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가요?
본인이 지금 속았다는 거 아닙니까?
아, 속았다.
그냥 가면 후보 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뭐냐. 원래 정치하실 분이 아니었잖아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다면 정말 국민을 아주 우습게 하는 분이 아닙니까?
뭐 거기까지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뭐한데 본인 행정고시 합격하고 55년 지난 그 찬란한 경력이 일주일 정도만에 그냥 다 날아가 버리는 셈이다. 이런 차원에서 보면은 한덕수 총리도 전 총리도 주변의 보좌를 제대로 못 받아서 잘못된 판단을 하셨다. 안타깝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 아침 조간보도 하나 좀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도에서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김건희 의혹에 대해서 직접 사과하겠다, 사과할 방침이다, 뭐 이런 보도가 국민의힘 선거 핵심 관계자 발로 나왔거든요. 이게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이런 게 현실화될 수 있을까요?
김건희 여사 의혹을 왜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사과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국힘과 윤 대통령 부부와의 뭐 절연의 신호탄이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보도들이 있더라고요.
아, 이것도 그렇습니다. 사과를 촉구해야죠. 사과는 잘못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당사자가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피해를 받은 사람이 충분히 납득할 만한 그런 게 돼야 되는 뭐 사과의 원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당사자가 아닌 사람이 대신해서 사과한다는 얘기는 그럼 지금도 국민의힘과 윤 대통령 부부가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윤 대통령이 지금 탈당을 했는데 비대위원장이, 당 대표격인 비대위원장이 전직 대통령의 배우자를 대신하여 사과를 한다. 이럴 수는 있겠습니다. 그 김건희 여사 의혹 관련한 정치적인 어떤 대응이 잘못됐다. 이런 식의 사과는 가능해요. 그러면 사과의 목적어가 다른 겁니다. 이걸 정교하게 구분해서 하지 않으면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매일매일 지금 헛발질하는 셈이 돼요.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용당하는 거라고 보거든요.
어떻게 보시는지.
그러니까 이미지가 소모되고 처음에 왔을 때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취임하자마자 뭔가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입장을 말할 때도 저거 결국 출당이나 제명 못하면은 그냥 이용당하는 걸 텐데, 그러니까 저렇게 중간 정도 역할하면서 약간의 그 보수 지지층을 그냥 끌어오기 위해 김용태를 이렇게 이 정도로 쓴다고? 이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김건희 여사 대변인 정확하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당사자들이 있잖아요. 김건희 여사 본인이 아니더라도 윤석열 전 대통령 정도가 아니더라도 적어도 그때 권세를 누리고 관계자였던, 아니면 뭐 비서실장이 됐든 그 당시에, 아니면은 친윤 세력들 중에 핵심이 됐든 그런 사람들이 사과를 하고 반성을 하는 모습을 보여야지, 아무 그때 권한도 없고 김건희 여사와 뭐 연관도 없었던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사과한다고 한들 뭐 그냥 이미지만 좋게 좀 바꿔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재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뭐 해봤자 의미도 없고 효과도 없을 겁니다.
네, 아무튼 두 분 다 부정적인 견해를 밝혀주셨군요.
이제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얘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단일화를 하려면 투표용지가 인쇄되기 시작하는 25일 전에 해야 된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는데 사실 진전이 잘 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요?
뭐 시동도 안 걸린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일단 단일화를 할 만한 이 단일화를 해서 뭔가 바뀐다는 기대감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웬만한 여론조사에서 김문수 후보 지지율하고 이준석 후보 지지율을 합쳤을 때 비슷해져야 됩니다. 이재명 후보의 그것과. 근데 그렇지 않잖아요. 지금 일단 이재명 후보가 50이 넘어버리는 조사 결과가 너무 많고, 제가 이제 다른 채널에 <laughs> 다른 방송에서 아침에 저희 당 대변인하고 얘기를 했는데 딱 한 군데 여론조사 하나가 두 분 지지율 합치면 0.3%포인트 앞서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거의 다 따라갔다고 얘기를 해서 단일화의 가능성을 굉장히 설파를 하던데, 같은 당이지만 시각이 좀 많이 달라요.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에 대한 압력은 별로 그렇게 크지 않다. 그리고 이준석 후보는 절대 단일화할 이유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분 입장에서 봤을 때도. 이번에 나와서 전국 정치인으로서의 존재감을 부각하는 게 목적이고, 이왕이면 선거 비용 보전 반이라도 받을 수 있는 두 자리 숫자, 이걸 목표로 가는 거기 때문에 단일화할 이유가 저는 이준석 후보에겐 적어도 0에 수렴한다, 이렇게 봅니다.
일단 김문수 후보랑 이준석 후보 지지율을 합친 게 뭐 좀 근접한다 하더라도 단일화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이 두 분은 1 더하기 1은 2가 아닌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는 일단 중도 확장성이 제로인 분이고 이준석 후보는 세대 확장성에 한계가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지금 지지율 대부분이 중심이 2030 남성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준석 후보로 혹시나 단일화 된다고 한들 이준석 후보가 다른 세대로부터 지지를 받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1 더하기 1이 2가 안 될 거기 때문에 단일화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개혁신당 관계자들은 지금 뭐 저도 소통을 많이 하는데 이미 두 자릿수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판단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단일화 생각이 전혀 없어요. 정말 전혀 없어요. 그래서 본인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준석 후보는 두 자릿수 가장 좋으면 15%까지 가는 건데 10%만 넘겨도 절반을 보전받을 수 있는 그 기록만 남겨도 이미 이제 본인은 개혁신당의 그 노선은 제3지대가 아니라 보수 적장자라고 하면서 이제 보수를 다시 먹겠다고 선언을 했기 때문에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준석 후보 10% 이상의 득표를 한 40세의 가장 어린 대선 후보 이 이미지 갖고 보수 진영으로 다시 들어가려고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완주할 거다. 굳이 김문수 후보랑 단일화해서 뭐 이런 남 좋은 일 해줄 성격도 아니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일화 물어보면 이제 불쾌하더라고요. 아, 그만 좀 하라고. 절대 안 한다고.
근데 다른 인터뷰에서는 뭐 마지막 승부를 앞두고 특단의 뭐 조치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발언도 했거든요.
네.
이게 어떤 내적 갈등을 드러낸 게 아니냐, 뭐 이런 해석도 있더라고요.
그거는 본인으로의 단일화를 얘기하는 걸 거예요. 거기도 또 난가예요. 그렇게 주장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뭐 두 분의 단일화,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로의 단일화는 제가 볼 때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준석 후보로의 단일화는 뭐 더 가능성이 없고요.
그러니까 그 특단의 조치의 주어가 김문수 후보가 특단의 조치를 막판에 좀 해야 되지 않겠냐.
예.
나를 위해 사퇴를 해줘야 되지 않겠냐.
그렇지.
이거예요. <laughs> 네.
예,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 할 겁니다.
예.
좀 가정의 영역이긴 한데 오늘 나오셨으니까 지금 뭐 이준석 후보가 10% 이상의 득표를 얻으면 뭐 보수 재편에 또 중심에 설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결국 한동훈 대표와 뭐 이준석 그리고 하와이에서 돌아오는 홍준표 전 시장 뭐 이 정도의 어떤 당권 구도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일단 한 분은 복당을 해야 되고요. 한 분은 합당을 해야 돼요.
그렇군요. <laughs>
예, 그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한 분은 당에 있고요.
그렇군요.
그럼 어느 분이 유리하겠어요?
당에 있는 분, 네. 발언 뭐 답변하신 걸로 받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 이제 가장 앞서가고 있는 후보인데 이제야 얘기를 시작하네요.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어제 발언에 대해서 많은 언론들이 좀 주목을 했습니다. 압도적 응징의 날이 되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사실 기존의 어떤 통합 메시지 낸 거가 좀 훼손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평가도 나오거든요. 뭐 민주당 안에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뭐 응징이란 표현 워딩이 그러니까 좀 격해 보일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결국 그 저희가 합리적 보수 인사들은 받아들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명확합니다. 이제 김문수 후보는 계속해서 비상계엄에 대해서 뭔가 뭐 잘못됐고 본인이 했으면 뭐 막았을 거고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계속해서 민주당 때문이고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뭔가 내란에 계속 반대했고 비상계엄도 잘못됐다고 지적하고 탄핵은 해야 된다고 주장했던 그런 후보가 최종 후보가 됐다면 저런 압도적 응징이나 이런 메시지가 나오기 어렵겠죠. 구도가 그렇게 안 짜였겠죠. 왜냐면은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비상계엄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대하고 탄핵을 추진했던 사람들이 됐다면. 근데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김문수 후보가 결국 됐고 김문수 후보의 메시지는 변하지 않고 있고 결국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절연 요구도 당내에서도 나오고 당 밖에서도 민주당에서 이건 제명시켜야 되는 거 아니냐고 주장했을 때 그것도 결국 안 하고 그냥 출당하면서 뭔가 아니 탈당하면서 구국에 결단한 것처럼 메시지 내도록 그 판을 깔아줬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민주당 입장에서는 아 역시나 이번 대선은 윤석열 전 대통령 때문에 치러지는 선거고 조기 대선이고 국민들도 그걸 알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여전히 반성하지 않고 있는 세력에 대한 압도적인 좀 응징을 해줘야 되는 선거라는 걸 국민들이 알 거다라는 차원에서 저런 메시지를 던진 거죠.
그러니까 응징의 목적어가 윤석열 전 대통령이다. 뭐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윤석열 전 대통령과 그 행위에 대해서 반성하지 않고 있는 국민의힘이라고 보면 되죠.
그렇군요. 뭐 해석이 좀 다르실 것 같은데요.
근데 어쨌든 단어가 너무 세요. 튀는 거죠. 그러니까 메시지가 이재명 후보가 뭐 보수를 뭐 조금 더 보수 쪽을 포용한다. 그러면서 뭐 빅텐트, 뭐 허은아 전 대표까지 이렇게 가고 있는 중에 갑자기 응징을 하겠다고 하면은 이건 그야말로 이 야만의 세계로 가겠다는 얘기예요. 정치 보복이 생각이 나고 지금까지 보여왔던 국회 과반 의석을 무기로 한 무자비한 권력 행사, 이게 떠오른단 말입니다. 이제 행정권까지 만약에 갖게 된다면 아까 삼중유리 얘기했었잖아요. 거기에 이제 갇혀서 더 소위 말하는 그 질서가 없어 보이는 권력 행사, 절제 없고 자제하지 않는 그런 게 예상이 되기 때문에 득표에도 도움이 안 될 뿐더러 그 앞으로 이 프레임이 씌워질 거예요. 뭐만 하면 만약에 집권을 했을 때 뭔가 좀 할 겁니다. 보수에 대해서 뭐 내란이라고 주장하시는 계엄 사태 관련해서도 뭐 세게 조치를 할 거고 특검도 출범시키고 할 텐데 그게 다 응징이라는 프레임에 갇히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겠느냐. 그때 되면 민주당이 여당이 됩니다. 모든 책임을 다 지어야 돼요. 국정에 대한. 그런데 지금 이러한 단어를 썼다는 것은 글쎄요, 좀 길게 보고 정치하시는 분이 아닌가 보다, 이런 생각밖에 저는 못하겠습니다.
이런 평가들이 나오니까 민주당 내부에서도 좀 조심하자 이런 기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박찬대 원내대표가 의원들에게 예상 득표율 지금 60%까지 얘기가 나오는데 그런 얘기를 할지 낙승, 압승 이런 단어를 쓰지 말아라 했다는데 이런 기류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고 있나요?
그렇죠. 지금 사실 지지율이 뭐 물론 그 민심의 흐름과 변화를 알 수 있긴 합니다만 결국 최종 득표율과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심 그 지지율 보내줬던 사람들이 투표장으로 향해야 실제 투표장으로 와서 득표 그 표를 행사해야 그게 득표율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뭐 여유 있게 이긴다, 압승한다, 뭐 압도적으로 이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자꾸 하게 되면 투표장으로 향하는 그 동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지금 뭐 투표율 아무리 뭐 원래 이 좀 강한 메시지를 내는 강성 지지층이야 양쪽 모두 투표장으로 향하겠지만 결국은 합리적 중도 보수층 중에서 선택을 받은 민주당이 받으려고 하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분들이 투표장까지 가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지지율이나 이런 것들은 저는 막판으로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선택하지 않았던 지지 후보 없음, 잘 모름, 이 후보 이 지표가 점점 줄어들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거기에 다수가 아마도 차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다고 말을 못하는 부끄러워가지고 뭐 샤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 진짜 찍어야 돼? 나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투표 안 하고 말지 이런 분들 진짜 많거든요. 제 주변에도 보수 지지했던 사람 물어보면은 아 이번엔 정말 쪽팔려서 못 찍겠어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지표가 좀 줄어들면 격차가 줄어들긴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격차가 줄어들면 또 보수 쪽에서는 막 뭐 많이 따라붙었다, 뭐 골든 크로스 코드 일어난다, 막 이런 얘기도 할 거라고요. 근데 그런 상황까지 왔을 때 뒤늦게 뭔가 아 우리 경기하자, 집중하자 하는 것보다는 지금부터 좀 긴장의 끈을 딱 꽉 쥐고 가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도부에서 뭐 여유 있다, 압승한다 이런 얘기 절대 하지 말아라고 뭐 지침을 내린 거죠.
그렇군요. 네, 민주당으로 온 인사들 얘기들 좀 해보겠습니다. 김상욱 의원뿐만 아니라 김용남, 허은아 전 의원도 왔는데 사실 저도 이제 뭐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정권 교체 과정을 지켜보긴 했거든요. 취재 기자로. 이게 사실 정권 탄생을 하고 논공행상이 시작되면 사실 이분들이 자리 못 잡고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분들이 어떤 역할을 민주당 안에서 좀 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없다고 봐요. 예를 들어 김용남 전 의원이 겉에는 이제 오렌지색 옷을 입고 개혁신당에 계신 지가 꽤 됐다가 이제 넘어갔지만 이미 뭐 한 반년 이상 전부터 개혁신당 사람이 아니라는 그런 얘기가 많았고 결국 이제 이재명 후보 곁으로 간 건데 본인이 원하는 게 있을 거예요. 뭐 여러 얘기가 좀 있습니다. 제가 그냥 들어서 이제 확인이 안 돼서 말씀 못 드리지만 지방선거 때 뭐 특정 지역에 뭐 어떤 공천 같은 거. 근데 그게 그 성사가 잘 됐던 경우를 저는 잘 보지 못했어요. 그럼 또 이제 거기에 반발해서 또 탈당. 그러니까 이제 저니맨이 되는 거죠.
저니맨이 될 것이다.
예, 그런 선택. 왜냐하면 지금 굉장히 파격적이에요. 저희 당에서 상당히 보수적을 띠던 정치인이었단 말이에요. 국회의원도 한번 했죠. 그랬는데 흘러 흘러 개혁신당 <laughs> 여기까지 오면은 이게 점점 점점 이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너무 많이 왔다가 이제 다시 튕겨서 다시 오른쪽으로 온다? 그 이언주 의원 같은 경우하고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유람을 하는 겁니다. 전체 정치 세계를.
그렇군요. 뭐 민주당에서는 이분들을 어떻게 뭐 국민통합위원장도 한 명이잖아요, 사실.
<laughs> 예.
뭐 자리가 많지 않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다들 엉덩이가 무거운 분들이라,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대통령실에 자리를 두기는 애매할 거고, 대부분 본인의 이 선출직에 대한 꿈이 있으신 분들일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언주 의원이 당으로 돌아온 다음에 결국 경선 거쳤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경선할 때도 그때 친명이라고 하는 후보와 경선을 거쳐서 결국 이겨서 됐단 말이에요. 전 그래서 아마 지금 오시는 분들이 그래 이언주 의원도 그게 압도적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사실 친명이라 하더라도 인지도로 그때 이언주가 이긴 것처럼 나도 인지도가 높으니까 경선 기회만 준다면 뭔가 선출직 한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고, 민주당에서도 그런 분들한테 선거에 도움을 줬다고 해서 뭐 꽃길을 깔아줄 수는 없죠. 경선을 해야 된다고 하겠죠. 만약에 내년 지방선거 때 뭐 나간다고 한다면, 그런다면은 그분들이 갖고 있는 그런 압도적 그런 인지도를 통해서 본인들이 승부를 해보겠다고 하는 거니까 정치적 선택인 거고, 대선 과정에서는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면은 뭐 이재명 후보가 계속 던지고 있는 통합 메시지 이런 것들이 저런 그냥 국민들께서는 그냥 얼핏 보기에 보수 정당에 있었던 분들 몇 분이 지금 민주당으로 넘어오고 있네, 김상욱 의원은 현직 의원이네, 이런 분들의 이동을 보면서 아 뭔가 보수와 그렇게 막 선을 긋고 막 그 적대적으로 대하진 않는구나라는 이미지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괜찮은 영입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나오셨으니까 요거 마지막으로 하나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지금 민주당이 그 지귀연 판사 관련해서 뭐 긴급 기자회견을 또 여는 것 같아요. 뭐 좀 더 폭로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나요, 지금?
저도 그 폭로 내용을 뭐 지금 듣지 못해서, 근데 저는 사실 내부에서 그 뭐 제가 지도부에 얘기를 할 수 있는 위치는 전혀 아니지만 내부에서도 얘기가 많았어요. 이 사진을 공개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래서 사실 반대하는 의견이 더 많아서 그래서 제공 쪽으로 더 선회를 했던 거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공개가 아니라 제공하는 걸로 바꿨었어요. 근데 지귀연 부장판사의 그 삼겹살 소맥 발언, 그것 때문에 이제 야 이렇게 거짓말하는데 공개해야지로 하면서 공개하자는 쪽의 목소리가 다시 힘이 실린 거죠. 근데 이 사진 공개한 이후에 뭔가 여론이 막 크게 막 흔들렸는가? 역시나 지금 아직까지 좀 더 조사를 해달라는, 지귀연 부장판사 거짓말하지 않았냐, 조사를 더 해야 된다라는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오늘 뭔가 공개를 한다면 정말 확실한 결정타를 공개하는 게 아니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 그래서 전 공개 내용이 뭔지 모릅니다. 근데 거기에 정말 결정타가 나와야지 된다라는 <laughs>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뭐 민주당 어떤 행보에 대해서 좀 마지막으로 한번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긴급하지 않은데 왜 긴급 기자회견을 하려고 그래요. 저 사진만 보면은 지금 이제 접대받았다는 의혹이잖아요. 그 접대받는 사람이 접대하는 사람과 같이 사진을 찍지는 않을 거예요. 오히려 맞겠죠, 그거를. 그러니까 저 사진은 맞지 않는다. 저 장소가 어딘지 뭐 거기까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게 적어도 접대받는 자리의 증거로서 활용되기는 어렵다는 거를 정말 반번만 생각해도 알 텐데 민주당은 정말 게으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지귀연 판사 망신을 줘서 결국 하겠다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왜 시켰느냐. 거기에 대한 이제 정당성을 폄훼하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지귀연 판사가 룸사롱에서 접대받은 거하고 구속 취소 시킨 것과의 논리적인 연관성을 연결해줘야 돼요. 저 접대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당시에 윤 대통령과 관련 있는 사람이라든지 그 사람이 윤 대통령 측의 사주를 받아서 뭔가를 뭐 술을 사줬다든지 이런 얘기를 해야죠. 저 사진 딱 갖다 놓고 지귀연 판사 얼굴만 갖다 놓고서는 긴급 기자회견을 한다는 게, 죄송합니다, 성 부의장한테. 근데 민주당 좀 이해를 못하겠어요. 너무 많이 이긴다고 생각하는 건지.
재반론 기회 필요하십니까?
오늘 긴급 기자회견 열리면 폭로되는 사진을 보고 다시 한번 <laughs> 얘기하겠습니다.
사진이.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네, 두 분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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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